시작했습니다. 늘 마음에 우리 교회도 일반 교회처럼 새벽 기도회를 하면 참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집에서 교회가 멀다 보니 무리가 따르고 마음속으로 고민만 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추석 즈음에 육오칠 대대장 김홍석 집사님께서 지인이 매일 보내주신 성경 말씀이 신앙생활에 도움이 된다고 말씀하시고, 김우정 집사님도 매일 아침 감사기도문을 쓴다는 말씀을 듣고 저에게 도전이 되었습니다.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우리 새생명교회 성도들과 함께 아침 기도회를 같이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런데 용사들은 휴대폰도 없고 아침 시간을 내어 기도회에 참여하기 어려울 테고, 재직 여러분들도 아침 시간이 바쁠 텐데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하나 하며 몇 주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우선 우리 가족과 함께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여러 가지 개인적인 상황을 고려하여 일곱 시 사십 분 정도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부대에 있는 여러분들은 여건이 되는 시간에 참여하여 한마음으로 기도하면 좋겠구나 생각했습니다. 온라인으로 하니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있는 좋은 면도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편집을 약간 하여서 오전 여덟 시 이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사 여러분들은 일과 후에 시간을 정하여 기도에 동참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대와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첫째고, 둘째는 몇 사람이 참여하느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전하면 저의 소임과 사명을 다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막상 시작하고 나니 정말 행복했습니다. 매일 기도회를 준비하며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하나 고민하는 시간이 저에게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기도회 준비하는 시간이 부담이 아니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치 몸을 만들기 위해 헬스클럽에서 구슬땀을 흘리며 훈련하는 사람들의 즐거움과 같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코로나 상황뿐만 아니라 암울한 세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괴로워 힘겨워하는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울부짖고 신음하는 영혼의 소리가 여러 가지 죄악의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교회의 다음 세대를 이어갈 청년들은 점점 교회를 떠나고 자신들도 앞으로 교회를 다니지 않게 될 것이라 예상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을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이 어떠시겠습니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의 영을 위해 기도하고 생사고락을 함께하는 운명 공동체인 부대와 전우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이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이며 한국 교회의 미래를 위한 기도입니다. 아침 기도회 준비를 하면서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해야 할 것과 하지 않아야 할 것들을 확실하게 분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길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길에 빛과 등불이 되어 우리가 옳은 길을 가도록 밝혀 주실 것입니다. 그거 좀 눌러주세요. 휴대폰 촬영하는 거.
어? 눌려 있어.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일 장 일 절 한 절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여러분은 믿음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멋진 목소리로 기도를 유창하게 잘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신학적 지식이 많은 사람입니까? 능력이 있어 기적을 행하는 사람입니까? 특별한 은사가 있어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하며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대단한 어떤 일을 행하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인가요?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저도 한때는 그런 목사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능력을 받기 위해 금식도 하고 기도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세상에서 존경받는 신앙인은 그가 가진 특별한 능력이나 은사를 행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인격과 경건한 삶 때문이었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 사람입니다. 악인은 히브리어로 라싸라고 하는데 이는 율법 앞에 유죄로 확정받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원칙과 기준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의도를 가지고 도모하는 일이 악인의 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자신의 기준으로 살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의도하여 일을 도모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으로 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죄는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것을 의미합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다른 길로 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인도하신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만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길은 넓고 편하고 쉬운 길이 아니며 좁고 힘든 길입니다. 그러나 복 있는 사람은 기, 기쁨으로 그 길을 가고 있으며 그 길 위에 있는 사람입니다. 오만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비웃고 조롱하는 자입니다. 오만한 자들은 말라기 삼 장 십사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을 믿느니 내 주먹을 믿겠다고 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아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치 아니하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하나님을 비웃고 조롱하지만 그들의 결국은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악인의 꾀를 따르고 죄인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리에 자의 자리에 앉는 것, 이러한 모습은 점진적으로 죄가 더 깊어지고 악화되는 모습입니다. 한두 번 잘못을 저지르다가 그것이 습관화되고 나중에는 인이 박혀 고칠 수도 빠져나올 수도 없는 고착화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며 살아갑니다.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에 서 있습니다. 길이 아니면 가지 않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는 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회를 다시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았고 즐거웠습니다. 왜냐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유익이나 도움이 되고 안 되고를 따져 좋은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이 좋고 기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그 속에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게 하실 때 그 기쁨은 영원히 다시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정말 좋고 그 말씀을 바라보는 눈은 즐겁고 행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즐거워했던 다윗처럼 세상 부귀 영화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살기를 힘썼던 요셉처럼 주님 앞에서 주의 말씀 듣기를 사모했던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